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아버지여, 대한민국의 대한민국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새로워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대한민국 한국교회가 아버지 하나님 정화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성령의 불로, 회개의 불로, 말씀의 불로, 찬양의 불로 아버지 하나님 정화되는 귀한 역사들이 다시금 이 한국 강산에 아버지의 이 한국교회의 성령의 불의 역사가 이 땅에 임할 수 있도록 주여 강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로 말미암아 이 땅에 부흥의 물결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교회의 부흥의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한국교회 지도자들의 심령의 생각과 마음에 부흥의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쓰라린 상처, 아버지 하나님이 코로나 팬데믹을 통하여서 많은 하나님 영혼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쓰라린 아픔들이 있습니다. 주님 역사하셔서 말씀의 불로, 회개의 불로, 찬양의 불로 이 땅에 다시금 성령의 불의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셔서 이 땅의 부흥의 역사가 강력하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라 민족의 순교의 피로 순국 선열들의 피를 기억하셔서 다시 우리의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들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한국교회 다시금 부흥의 역사가 강력하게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예수한국 복음 통일 이룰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아버지여 십만 선교사 파송할 수 있는 영적 대강국, 아버지여 경제 부흥이 임하는 한국교회 되어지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영적으로 육적으로 이 나라의 민족 치료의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치료의 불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복음 통일 예수한국 선교국가, 아버지여 영적 대제사장 선지자의 국가로서 제이 전 세계에 아버지여 정말 예수 부흥을 일으키는 아버지여 선교국가 일 위로 세워주시옵소서. 발돋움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를 부흥시켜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